한 번 하면 너무 빨리 끝나.
Moving here.
도장을 다 못 거치겠네.
꼬치 꼬치.
Indicating waypoint.
거치 거치
저녁 한 볼까?
거치. 화들짝 놀란다 이 새끼야. 아니 근데 왜
안, 안 보여서 놀라는 거 아니야?
녹화가 안 되냐?
뭘로 녹화하는데.
그 소진이가 깔아준 걸로 하는데 그 끝난 다음에 Alt Z 누르면 되는데 눌러도 반응이 없어.
아니, 아니, 특이하지 말고 난 그냥 말했잖아. 버튼 누른, 버튼을 직접 누른다고, 마우스 커서로.
Alt Z 누르면 이제 그 메뉴가 뜬다 이가?
응.
그래 그걸 눌렀는데 버튼 커서 해가지고 그게 안 떠. 메뉴가.
아, 그 탄약고 사람 있다.
저기, 하얗고의 사람.
사람. 뭐야 우리 돈 많잖아.
실버.
탄약 바로 한번 뚫어볼까?
Primary objective complete.
우린 부자야.
조금만 천천히.
Eliminated.
트럭 뒤.
I can fire!
바로 뒤. 그렇지. 뭐 이거 샷건이야?
옥상.
위에 위에 위에. 기절.
눕혔고. 바로 뛰어가서 샷건으로 죽창 꽂잖아.
죽여.
얘 팀 어딨어?
일단 옥상 컷.
저기 가, 반, 반대편에 반대편에.
어, 저 감옥 감옥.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눈뿌림.
일단 돈 나도 뿌려.
지목인가 보네.
Friendly loadout drops on the way.
Reloading!
나 쪼 쓰는 총 한번 사봐야겠다.
그래 맞다.
It's down to ten.
어, 죽었.
Win this thing.
아 씨발 잘못 먹었다. <laughs> 아 이거 먹으려고 한 게 아닌데.
Got ten squads active in the field. Vulnerable buy station detected.
Under fire!
Proceed to the buy station before time runs out to receive a
감옥에서 쏴버리기.
Out of me.
discounted item.
얘,
감옥 뛰어내리고 있다.
Got one sighted here.
어, 얘 뛰어내렸다.
어, 봤어.
Don't worry, I got it.
요, 요 집 뒤에 있다. 작은 집 뒤에.
근데 좀 조금 박아놨거든.
어, 붙으러 간다.
어.
붙으러 간다.
Enemy U A V is online.
어디로 붙어온다는 거야?
아따 잘 달려요.
Hostile U A V in the area.
기절.
이거 지영이 때문에 오다가 빠졌어.
Precision airstrike ready for tasking.
기절 기절이야.
오다가 뒤로 밀려나 버렸네 쟤.
제가 나 컨센에 시비 걸어놓은 애들이 막 컨센에서 우리 본디?
Squad's in the safe zone.
야 씨발 저기서
Gas is closing in.
월샷 개잘 되는데?
일단 와봐라.
어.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They're on me!
삼 층 창문, 삼 층 창문이다.
컨텐에서, 컨센터 화가 잔뜩 나는데?
Blimey.
응, 컨셉 좀 많이 폈다.
Close one.
이러면 너무 여러 군데서 쳐맞아야 되는 거 아이가?
맞긴 해. 나? 일단, 그것 좀, 타협보전.
야, 이거 전공 하나 먹어라.
Assault rifle marked.
전공 있다.
오케이. 먹었음. 핑 재봐, 이제.
Enemy U A V overhead.
Switching mag. Cancel last.
아직 삼 층?
뭐 바주카 날라왔는데?
반통이,
옥상에서?
누가 밖에 포 던지노?
감옥 옥상.
감옥 삼 층에서. 음, 좌우반동.
원통 쪽 가볼까?
그래도 될 듯? 여기는 또 뭐야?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Requesting recon flyover!
Buy station vulnerability closed. Contract failed.
화공에 한 마리네.
Precision airstrike available.
지영 화공 밀래?
화공 먼저 밀까?
음, 갈 거야.
위치가 이름 이 층인데?
이 층, 이 층, 삼 층? 이제
지금, 지금 나랑 같은
일
일 층?
층.
층이다. 일 층인 듯?
엥? 아, 어, 맞네.
일 층, 일 층, 일 층.
뭐야, 원통이 없네?
아이, 밖,
낙하산 하면 더 떨어지는 듯?
개피, 진짜 개피.
Enemy
이 층, 이 층으로 계단 타고
이 층, 이 층.
아, 올라갔어?
어, 뛰어내렸는데? 뛰어내렸다.
어, 어, 밖에 밑에, 어.
뛰어내린 소리.
다시 들어왔나? 뭐야?
잡았어.
한 명 더 위에.
아, 이제
잘 쓰네. 어.
옥상인가?
밀자. 야,
Enemy destroyed. Use your tac map to hunt down the rest of them.
얘 안, 얘 팀 본부다. 엄청 멀리.
매매총 한번 좀 쓸까?
감옥 옥상 갈 사람.
고. 아빠 좀 끌고 고.
가빠? 가빠 한 사람 죽이면 나와.
누가 다 먹고 갔잖아요.
올라간다?
어, 일단 먼저 가볼래?
<laughs> 지영이 실험용 쥐 보내는 거 같네.
Enemy U A V overhead.
아이, 실험용 질환이 마로타지, 마로타.
Enemy marked.
고맙다. 옥상 반대편의 사람.
있네.
Requesting airstrike.
전공 뿌려놨어, 저기.
Target marked.
오케이.
Reloading.
저 안에 있네, 계단 쪽. 계단 안에 있다.
음.
Your squad made it to the safe zone. Gas is moving.
등대도 조심해야 돼. 저.
계단, 이제 계단, 어, 계단 뚫렸다.
응.
계단까지는 괜춘.
컨세 옥상에도 사람.
Enemy here. Changing mag.
아, 이번 지뢰를 씨발 아무데나 쓰더라.
야, 곤돌라 타고 사람 온다. <laughs> 눕혔다.
오케이.
너 자부 찍고 있지. <laughs> 뭐하는 새끼야 이거.
<laughs>
<laughs>
이 층에도 있고. 화공 옥상에도 있고.
씨씨 옥상에 두 마리 더 개피. 여기 한 마리 눕혔다, 계단.
공장 옥상에도 사람.
한 마리 더 개피.
계단? 계단?
지황 이거 들어가봐.
크랙.
나 밑으로, 밑으로 왔다. 가, 가, 가.
Mark remaining operators from that squad.
한 마리 앞에.
Hunt them down.
여기, 여기 계단.
네 뒤에도 있는데?
아, 아.
자, 계단을 잡았고.
나이스.
네 뒤쪽에 있는 건 못 잡았고.
아, 그래, 나 이 대일로 놓았구나.
어 이거 옥상 옥상 소리 아니야? 아니구나.
한 명 더. 응, 트로피야.
This is over.
<laughs>
I'm back in the A O.
거의 다 잡았어?
개꿀.
끌고 가도 돼?
어, 다 잡았어. 어, 끌고 와.
한 명 더.
Only four
스쿼드
뭐 어때?
remain.
전멸.
Finish the job.
오케이.
Five squads still operational in the A O. Hostile U A V in the
혹시 내 총 어디 간지 않아?
혹시 크리크 이거 니 거가?
enemy U A V overhead.
버려놓을게.
아니, 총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나 그거 안 쓸래, 그냥.
어.
Reloading. Weapon here.
아니, 스와트 그냥 대충 쓰면 돼.
파트가 내 건데. 돌려주면 안 될까? 아이, 너 가져가, 씨발.
너 말 걸었나?
컨센 옥상에서 애들
아이, 너 크리크 내 쓴다? <laughs>
아, 써라.
한 명 뛰어내렸다. 컨센 옥상에.
어.
어.
나 자부 좀 먹고
Resurgence is about to end.
천막 쪽으로 일단 한 명
올게.
Make it count.
갔고.
Requesting recon flyover.
트로피로 개이득 받네.
한 명 crack.
등대 쪽에서 온 애들 가둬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는데?
나쁘지 않은.
어떻게 생각하긴 난 이미 등대 왔어.
Nice.
더 있는 거 아니야? 한 마리 더.
어, 한 명 더 있어.
한 마리 더 잡아.
하고 한 명은 어 뭐야 스전 떴네?
All squad mates are in the safe zone.
뛰어내린 애 죽었는가 보다.
Flyover.
상점 쪽에 온다?
Precision airstrike ready for task. You're losing ground.
Changing mag.
Move it.
Enemy in area.
아, 씨발.
무장 뽑으렸네.
잡았다. 천막에 하나 더.
Fire sale done. Prices back to normal.
Switching mags.
You're in the top three. Don't let up now.
공장 옥상에 사람 싸우고 있고.
한 명 기절.
Reloading.
공장 옥상에 여기 있는데. 아, 뛴다.
Requesting close air. Target mark.
쟤네 다 떨어뜨렸어.
그러면,
저 전국 뿌려놨거든.
화면 crack.
한 마리 잡았어.
Changing mag.
죽였고 한 명.
삼 대 이, 삼 대 일 대 일.
Resurgence has been deactivated. This is the end game.
리스 안 끝난 상태로 죽어가지고 태어나겠다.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삼 대 일.
You're in the last two. Now finish.
상, 예, 상점 내가 지키고 있을 거거든?
난 하늘을 지키는 중.
내 밑에, 아, 이거 시체네?
유에이비 써줌.
응, 안 돼.
뭐야?
Primary objective complete. Good work.
개꿀. <laughs>
내, 내 크리그잖아.
시체 쏘는 것부터 보여주노.
Getting movement.
근데 개 빨리 녹네. 맛있어요. 크리크 이거 맛있네요. 몇 배율이?